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오늘은 밀양시 상남면 예림리에 네, 빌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네, 바로 현관을 들어서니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는 키 큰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네, 실내를 들어서서 어, 거실로 네, 들어와 보니까 어, 넓은 거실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곳의 방향은 남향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에 방문한 시간이 약 세 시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도 햇살이 아주 깊숙이 들어와서 굉장히 따뜻한 온기가 느껴집니다. 이곳에 들어서면 실내가 너무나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손볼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바로 입주가 가능할 만큼 실내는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하나 손볼 것 없이 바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네, 가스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는 네, 방이 세 개고요. 욕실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보일러실과 네, 그리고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곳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에 났고요. 그리고 방향은 남향이며 이곳은 바로 앞에 어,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밀양경찰서가 인접해 있고, 그리고 바로 어, 근처에 대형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남밀양 아이씨에서 오시면 약 오 분이고요. 밀양역까지는 이 분, 어, 아주 정말 접근성이 너무나 좋은 곳에 있는 빌라입니다. 이곳은 이십오 평이고요. 이곳은 오 층 건물의 오 층입니다. 네, 이곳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네, 화장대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있는 베란다 있고요. 이곳에 아마 세탁기를 놓으시고 사용을 하신 듯 하고요. 그리고 건조대가 이곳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가 되어 있어서 따로 청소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큰 창이 나져 있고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네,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방 두 개는 작은 방이고요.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네, 이곳은 밀양시 상남면 예림리입니다. 네, 강산의 빌라이고요. 오 층 건물의 오 층입니다. 그리고 어, 방향은 남향이고요. 이천십사 년에 사용 승인일이 났습니다. 이곳은 손볼 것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 바로 입주 가능한 곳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초등학교가 인접해 있고 그리고 대형마트가 가까운 곳에 인접해 있습니다. 이곳의 매매 금액은요, 일억 이천만 원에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네, 그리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정원입니다.